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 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여기 오늘 종이들이 많이 있는데 이 색지로 우리 예쁜 걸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럼 먼저 종이를 꽃을 만들어 볼까요? 그럼 종이를 길게 길게 잘라 볼게요. 여기다 놓고 또 이번에는 파란색, 흰색도 먼저 한번 좀 써볼게요. 그래서 이 종이도 잘라놓고 그리고 또 파란색도 잘라볼게요. 파란색도 옆에다가 잘라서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머나 어머나, 제가 아까 물을 마시다가 옆에다 쏟았는데 치우는 걸 까먹었었네요. 그런데 이렇게 종이가 다 젖어버리고 말았어요. 아, 그리고 하얀색이랑 빨간색을 같이 놓았더니 이렇게 붙었네요. 아, 이를 어쩌면 좋아. 다시 종이를 잘라야겠어요. 우리 친구들 물건 옆에 무엇을 두느냐도 진짜 중요하네요. 이 종이 옆에 물이 있어서 다 젖어버리고 또 이 친구들끼리는 붙어버리고 말았잖아요. 그런데 물건 옆에 무엇이 있느냐도 중요하지만 사람 옆에 누가 있느냐도 중요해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니까요. 왜냐면 그 옆에 있는 사람을 닮아갈 수도 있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을 따라갈 수도 있거든요. 유다에는 아주 나쁜 여왕이 있었어요. 바로 이 아달랴라는 여왕이에요. 이 여인은 진짜 무시무시한 사람이었어요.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었는데 1년 만에 죽고 말았어요. 그런데 아하시야가 죽자마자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다 이 여인이 죽이고 그리고 손자들까지도 다 죽였어요. 내가 왕이 돼야지. 한 명이라도 남겨놓으면 그 사람이 왕이 될 테니까 다 죽이고 말 거야 하면서 다 죽였어요. <laughs> 이젠 나만 남은 거지. 얘들아 얘들아, 이제부터 내가 여왕이다. 바로 이 아달랴가 여왕이라고. 나는 하나님 말고 바알을 섬기는 거 다 알지. 모두 이제 유다 백성들 모두 바알을 섬기도록 해. 내 말을 안 들으면 죽음이야 하면서 무시무시한 여왕이었어요. 그런데 아하시야 왕의 누나였던 여호세바가 몰래 몰래 한 아기를 숨겼어요. 하나님, 이 아이를 지켜주세요. 지금 저 아달랴가 모든 사람을 죽이려고 해요. 이 다윗 왕조가 끊기려고 하는데 하나님, 이 아이만은 제발 살려주세요. 여보, 우리 아이를 숨겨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어서 숨깁시다. 우리 침실에다가 놓읍시다. 그래서 바로 이 요아스 한 살 먹은 이 아기를 눕혀 놓았어요. 여보, 이 아이를 더 꼭꼭 숨겨야겠어요. 그래서 더 몰래 몰래 이불로 살짝 가려야겠네요. 아가야, 잘 자라거라, 우리 아가. 넌 절대 죽으면 안 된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우리 요아스 왕을 지켜주세요. 기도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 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이 무시무시한 아달랴가 유다를 다스리기 시작한 지 6년이나 지났어요. 그러면 한 살이었던 요아스는 지금 7살이 되었겠네요. 요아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요아스예요. 저 많이 컸지요? <gasps> 우와, 우리 요아스가 정말 귀요미가 됐네요. 많이 컸네요. 여호야다 제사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오, 폐하, 이제 훌륭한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셔야 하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셔야죠. 그럼요, 그럼요. 저는 하나님 말씀 배우는 게 너무너무 좋다고요. 그럼 제가 얼른 가서 성경책을 가져올게요. 아이고, 여기 가져왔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오늘은 레위기 19장 36절을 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얼른 말씀을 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법을 지키고 살아야 되잖아요. 오, 제가 폈어요, 폈어요. 그러면 그 말씀을 읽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이니라. 아멘. 그렇죠. 그럼 제가 질문해 드리겠습니다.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분은 누구신가요? 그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딩동댕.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저울을 사용하셔야 할까요? 공평한 저울인가요? 아니면 고장난 저울일까요? 아이, 고모부도 참 당연히 공평한 저울이죠. 정직하게 똑바로 잘 재는 그 저울을 사용해야죠. 하나님은 거짓말을 싫어하시잖아요. 그리고 공평하게 공정하게 하는 것을 진짜 기뻐하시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폐하, 꼭 그런 왕이 되십시오. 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공평하게 공정하게 정직하게 다스리시는 왕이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감사해요. 제가 너무 나이가 어리잖아요. 나이가 7살밖에 안 됐으니까 제가 모르는 게 있다면 항상 옆에서 가르쳐주세요, 고모부. 그럼요, 그럼요. 제가 꼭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를 가르쳐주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일들도 계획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여호야다는 집에 친구들을 초대했어요. 띵동, 안녕하십니까? 띵동, 안녕하세요. 아, 손님들 오셨군요. 자, 여기로 들어오세요. 저희 남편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 네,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여호야다 잘 있었어. 오, 친구들, 진짜 내가 불렀는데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나도 너랑 얘기하고 싶었어. 진짜 요즘 너무 속이 답답해서 말이지. 이 나라가 도대체 어떻게 될런지.
너무 슬프다고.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바알을 섬기는 나라가 될 수가 있냔 말이야. 진짜 이 나라는 앞이 깜깜하다고. 그리고 다윗의 왕조가 다 죽고 말다니 도대체 우리 왕은 없단 말인가. <laughs> 아니 얘들아, 울고만 있을 때가 아니라고. 내가 진짜 귀한 것이 있거든. 아니 뭔데? 지금 이 와중에 도대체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 바로 내가 한 분을 숨겨놨거든. 아니 누구신데? 너희들 요아스 알지? 그래, 그 옛날에 한 살짜리 갓난아기였잖아. 바로 그분이 우리 집에 계셔. 헉, 뭐라고? 제사장들은 깜짝 놀랐네요. 요아스 왕님 나와주십시오. 그래서 요아스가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요아스입니다. 아니 이렇게 기쁜 일이, 하나님 저희를 살려주시는군요. 이렇게 귀한 보석을 남겨주셨군요. 여호야다 진짜 잘했네, 잘했어. 그리고는 이 제사장들이 말하기 시작했어요. 폐하, 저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폐하, 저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폐하밖에는 왕이 되실 분이 안 계십니다. 하면서 엎드려 절하네요. 와, 진짜 너무 기쁜 일이에요. 아니 진짜 우리들 힘을 합해서 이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다시 세우자고. 그래 그래, 좋았어. 진짜 희망이 보인다. 아니 그런데 이 기쁜 소식을 우리만 알고 있으면 안 되잖아. 우리 유다 온 백성에게 알려주자. 그래서 사람들은 이 요아스를 모든 유다 백성들에게 소개하기로 결심했어요. 우와, 진짜 좋은 날이네요. 빰빠람! 여러분에게 새 왕을 소개합니다. 바로 우리의 왕은 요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왕이 되어서 기쁩니다. 와, 요아스 만세 만세! 사람들은 너무 좋아했어요. 다윗 왕가가 살아있다니 너무 기쁜 소식이잖아요. 만세 만세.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겠구나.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아달랴는 너무 깜짝 놀랬죠. 아니 뭐라고, 내가 잘하고 있었는데 저 조그만 아시아의 아들을 내가 남겨놓았다니 정말 내 실수야, 큰 실수. 이럴 수가. 하지만 아달랴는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달랴를 죽이고 그리고 오직 요아스만 왕으로 모시기로 결정했어요. 요아스는 7살에 왕이 되었네요. 그런데 중요한 일들을 결정하기에는 아직 어린 나이잖아요. 그래서 옆에서 여호야다가 잘 도와줄 거래요. 고모부, 고모부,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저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전 있잖아요. 그런데 오랫동안 관리를 안 해서 다 무너지고 말았네요. 그렇죠. 진짜 아쉬운 일이에요. 지금까지 성전에 세금을 낼 때 그 돈을 바알에게 다 써버렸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의 성전은 저렇게 부서지고 망가지고 말았답니다.
아, 정말 슬픈 일이에요. 저렇게까지 망가지다니. 그러면 빨리 저 성전을 수리하면 좋겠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어떻게 하면 좋지? 그러면 성전의 세금을 이제는 모두 모아다가 성전을 수리하는 데 쓰면 어떨까요? 아, 정말 현명하신 생각이십니다. 너무너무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그러면 큰 궤를 성전 문 앞에 갖다 놓도록 하세요. 그리고 이제부터 사람들이 그곳에 세금을 내고 그리고 그 돈을 모아다가 성전을 수리하도록 하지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어서 큰 궤를 가져다 놓을게요. 네, 그렇게 부탁드려요. 그래서 여호야다는 큰 궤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것을 성전 문 앞에 놓을 거래요. 와, 그동안 진짜 성전이 너무너무 많이 망가졌네요. 아, 하나님, 이제는 방법이 생겼네요. 하나님의 집인 이 성전을 다시 고칠 수 있다니 너무 기뻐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곳에 세금을 내기 시작했어요. 얘들아, 저기 궤가 보이지? 네, 엄마, 저기 새로운 궤가 놓여있네요. 저기에 세금을 내면 그 돈이 다 모아져서 성전이 수리된단다. 우와, 엄마 너무 좋은 일이네요. 빨리 세금을 내야겠어요. 그래서 이 어린이는 뚜껑을 열고 여기에 세금을 다 넣었어요. 와, 엄마 너무 기쁜 일이에요. 빨리 우리 성전이 고쳐지는 걸 보고 싶어요. 그래, 그래, 나도 그렇구나. 그래서 백성들은 모두 기쁘게 세금을 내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 궤가 묵직해진 것 같아요. 여호야다가 와서 확인했어요. 와, 친구, 이제는 이게 묵직해진 것 같아. 자, 열어볼까? 우와, 성전세가 많이 모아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는 수리하는 사람들에게 이걸 맡겨서 다 수리를 부탁하도록 하자. 여기 구멍도 나고 무너지고 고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 그래, 그래. 요아스도 정직했고 이 제사장들도 정직했고 그리고 수리하는 사람들도 진짜 정직하게 하나님의 돈을 사용했대요. 그래서 고쳐진 성전이 짜잔! 이렇게 깔끔하게 고쳐졌어요. 우와, 진짜 좋다. 너무너무 좋은데? 와, 정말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바로 서기 시작했어요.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 이곳에서 예배가 끊어지지 않았대요. 항상 요아스도 여호야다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왕이 되었어요. 진짜 멋진 일이네요. 우리 친구들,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어요. 성전도 이렇게 수리되고 예배도 잘 드리고 그리고 왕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잘 다스리고 너무너무 좋은데요. 우리 친구들도 아직은 요아스처럼 어린 나이잖아요. 우리 친구들 곁에 하나님을 잘 소개해주고 하나님의 방법을 가르쳐주는 여호야다 같은 사람들이 곁에 항상 있기를 기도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무럭무럭 자라서 어른이 되면, 바로 여호야다 같은 어른이 되면 우리 친구들이 여호야다 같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을 소개해주고 하나님의 방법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주는 그런 멋진 어른이 되기를 기대해요. 멋진 산나 하나님 말씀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